설이야, 영역 표시하니. 설. 우리 고향 냇가 강가에서 아, 사랑하는 깐나와 어, 설이를 데리고 산책 중입니다. 어, 이제 곧 벼베기도 할 것 같고요. 어, 어리, 어릴 적 저곳 강가에서 항상 어, 목욕을 하고 고기를 잡고 다슬기 잡고 했던 추억이 새롭습니다. 어, 제 형님과 동생, 조카는 지금 다슬기를 잡고 있습니다. 오늘 유난히 하늘이 아름답습니다. 하늘이 이쁘네요. 오늘 산책하는데 좋습니까, 깐나씨?
좋아요.
설이도 좋아하나요?
너무 좋아.
좋아함.
진짜 흥분했어.
설이 흥분했어요? 아, 설이씨 스트레스가 쫙 풀리네요. 우리 설이 한마디, 한마디 하세요, 설이.
한마디 해.
설이 빨리 가자고.
빨리 가재.
설이씨 한마디 하세요. 산책만 하지 마시고. 또 오늘 즐거운 산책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